잠깐만 보여주는 거예요. 저 보이나요? 오늘 눈화장을 거의 못해가지고. Hi, 고기. <laughs> 나 지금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안 보여, 지금. 눈이 캥해가지고 지금 잘 안 보입니다, 여러분들. Hi. 지금 여러분들은 이 사람과 술 마시고 있습니다. 흑발했어. <laughs> 약간 고동색빛 당했어요. 지금이 자연스럽다고? 그런가? 흑발했어. 그렇습니다. <laughs> 이게 유튜브에 올라가냐고? 이 부분은 아마 잘리지 않을까? 잠깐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잠깐만. 응. 나 오늘 염색하고 왔다고. 막 캠할 생각은 없었어. 응. 무려 오늘 따끈따끈하게 염색을 하고 온. 머리 묶어달라고? 아니 잠깐 마캠 킨 건데 <laughs> 아, 나 수면방 중이었어. 머리끈은 없고. 자, 묶었습니다. 머리. 창피하네요. 오늘 머리 에센스 클리닉까지 갖고 왔어. 됐죠? 이제 방캠으로 돌아갑니다, 여러분들. 나 술 마셔야 돼. 안녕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이걸 진짜 할 줄은 나도 몰랐네.